최근 파크 골프가 동호인들이 크게 늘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강원도 화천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파크 골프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회 현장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대한민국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화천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바로 화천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파크골프 대회가 시작됐는데요.
네, 화천 대예선전이 있어서 수원에서 2박 3일 동안 지금 친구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대한민국 파크골프 동호인들의 축제인 2023 화천 산천어 전국 파크골프 페스티벌 예선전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경기에 들어갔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참여 인원과 상금이 걸려있는 대회입니다.
300명이 결선에 올라가셔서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이번 대회로 전국 파크골프 대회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9월까지 총 8차례에 걸쳐 예선전을 치르게 됩니다. 예선전을 통과한 360명의 선수들이 10월 결선 무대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단 4일간 총 144홀을 소화하게 되며 최저타 순으로 순위를 가리게 됩니다.
이 운동은 많은 친구를 사귈 수 있고 누구든지 환영하니까 위화감도 안 느끼고 네, 이웃 간 소통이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대회가 시작되면서 예선전은 물론 적응 훈련을 위해 화천을 찾는 동호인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대회 참가를 위해 많은 파크골프 동호인들이 화천을 찾으면서 주변 식당과 숙박업소의 활기가 넘쳐나고 있는데요. 특히 파크골프 관련 상점들이 생겨나는 등 그동안 코로나19로 움츠러들었던 지역 경기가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그 파크샵을 하다 보니까 그 파크 용품 쪽으로 많이 그 손님들이 찾아오셔가지고 활성화가 됐고요. 사실 저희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그러니까 그 숙박이나 음식점 이런 데 그 손님들이 요즘 아주 넘쳐납니다.
산천어 축제 뒤를 이어 화천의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떠오르는 파크골프. 앞으로도 지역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재밌고 즐겁게 칠 수 있도록 파크 골프장이 54홀로 조성돼 있고요. 전국에 있는 많은 골퍼들로부터 사랑받고 애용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화천에 오셔서 좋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파크골프가 인기 레저로 자리 잡으며 대회도 열리고 동호인들도 점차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화천의 새로운 관광 자원이 된 파크골프장. 건강과 지역경제 모두 활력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